오늘 수요일 성경 파노라마 귀한 말씀 듣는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은 성경 파노라마 서른두 번째 시간인데요. 아, 주보에 보면 에스라하고 느헤미야 이렇게 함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에스라하고 느헤미야를 함께 오늘 같이 보도록 하겠는데요. 왜 에스라 느헤미야를 함께 보느냐 궁금하시죠? 이게 이제 원래는 한 권의 책이었어요. 한 권의 책이었는데 어, 원래는 에스라라는 이름으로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기원 후 이 세기경에 어, 이제 어, 에스라 어, 이 일 권, 이 권 이렇게 두 권으로 예, 라틴어 역본 예, 이제 벌게이시라고 예, 이 라틴어 역본으로 이렇게 번역이 되면서 예, 에스라 일 권, 에스라 이 권, 그러니까 제일 에스라, 제이 에스라 이렇게 예, 기원 후 이 세기경에 이렇게 나눠졌는데 그것이 천오백십칠 년에 에스라, 느헤미야 이렇게 이제 두 권으로 예, 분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어, 이 세기 전까지는 이 에스라 한 권으로 이 느헤미야가 같이 묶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이 사실 전반적으로 같이 이렇게 전편 후편처럼 엮어져 있기 때문에 오늘 같이 보게 됩니다. 이 에스라하고 느헤미야는 이 각각 책의 이름이면서 이 주인공인데요. 어, 이 동시대 사람입니다. 에스라는 종교 지도자로 학사 제사장으로 역할을 했고, 느헤미야는 평신도 지도자예요. 평신도지만 이제 총독이었고 궁궐에서 이제 관원이었는데 나중에 총독으로 유대에 오게 되죠. 둘 다 주전 오 세기, 사 세기 요 무렵에 바사가 이스라엘을 지배할 때 그 당시에 사건을 내용을 다루고 있고, 또 포로기 이후에 해방이 돼서 왔을 때 이제 성벽을 재건하고 신앙 공동체를 어떻게 회복시키고 일으킬 것인가에 대한 내용이 에스라 느헤미야에 담아져 있습니다. 어, 일단 오늘 말씀을 에, 시작하면서 우리가 이제 그동안 가끔씩 말씀드렸지만 정리하기 위해서 포로로 귀환하는 과정을 잠깐 말씀드리면, 바벨론에서 칠십 년에서 한 백 년 가까이 이렇게 머무르게 됐는데요. 칠십 년 이후에 일 차, 이 차, 삼 차로 몇만 명씩 귀환을 하게 됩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일 차 귀환은 주전 오백삼십팔 년 스룹바벨이라는 지도자를 리더로 해서, 리더로 해서 내려오는데, 이 스룹바벨은 여호야킨 왕의 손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왕족 출신이죠. 이 사람이 가장 많은 인원을 데리고 일 차 귀환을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요때 와가지고 지난번에 우리가 만났던 학개 스가랴 같이 성전 이 재건하는 일에 힘쓰게 됐고요. 이 차 귀환은 주전 사백오십팔 년에 에스라 제사장이 주도해가지고 어, 리더가 돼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요때는 이제 이 미션이 뭐냐면 이 영적 부흥운동, 예, 성도들의 심령 부흥운동에 예, 이 주 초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어, 바벨론에서 삼 차 포로 귀환은 주전 사백사십사 년, 이때는 느헤미야가 이제 어, 그 당시 궁중 관원이었지만 유대 총독으로 임명을 받으면서 어, 이제 귀환하는데 앞장을 섰는데, 이 느헤미야의 가장 큰 미션은 뭐냐면 성벽 재건이었어요. 물론 일 차 때 온 사람들의 성전이 이렇게 좀 재건이 됐지만 성벽이 없으니까, 성벽, 성전만 있고 주변에 성벽이 없으니까 외적의 침입이 잦았고 어려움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벽 재건하는 일까지 하게 되죠. 그래서 오늘 특별히 에스라고 오늘 느헤미야, 에스라는 어, 대제사장 아론의 쭉 직계 후손이에요. 그리고 이 당시에 존경받는 제사장이고 율법 학자였습니다. 그게 포로기 이후에 성도들의 영적인 개혁과 회복운동에 앞장섰고, 느헤미야는 포로기 이후에 이스라엘의 유다나라 총독으로 와서 성벽 재건하는 일에 이제 힘쓰게 되죠. 오늘 크게는 이제 두 가지 메시지를 나누게 되는데, 첫 번째 메시지가 뭐냐면, 오늘 주보에 적은 대로 말씀 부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냈습니다. 네, 이 바벨론으로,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굉장히 낙심하고 침체되어 있었는데 말씀 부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뤄냈습니다. 자, 오늘 에스라 칠 장 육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 에스라가 바벨론에서 올라왔으니 이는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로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도우심을 입음으로 왕에게 구하는 것은 다 받는 자이더니. 네, 여기 왕에게 구하는 건 다 받는다. 그만큼 신임을 얻은 사람이에요. 왕에게. 우리 성도들도 신임 얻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눈에 띄는 거는 모세 율법에 익숙한 학자, 익숙한 학자. 네. 이 원문 성경에 보면 능통했다. 능통해. 아주 통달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그래서 이 통달하고 능통한 이, 이 에스라가 그 말씀, 자기가 깨닫고 은혜 받은 말씀을, 자, 오늘 칠 장 십 절 말씀 보시면 에스라가 여호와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 능통하니까 내가 이걸 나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 말씀을 가르치고 연구해서 내가 더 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을 먹고 여기 보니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더라.
참 우리가 결심을 잘해야 돼요. 예, 뭐든지 어떤 생활할 때 결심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떤 결심하느냐, 그 결심이 나를 이끌어가는 거거든요. 근데 오늘 에스라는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리는 은혜가 있었어요. 내가 말씀에 붙들려야 되겠다. 말씀에 창념해야 되겠다. 말씀을 통해서 가르쳐야 되겠다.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내겠다. 이런 결심을 한 거예요. 결심을. 이 말씀을 더 내가 가까이 하고 말씀을 내가 더 말씀을 통해 부흥을 일으켜야 되겠다. 내 심령도 또 이 유다 백성들의 심령도 말씀을 통해 부흥을 일으켜야 되겠다. 이런 결심을 한 거예요. 참 이 결심이 얼마나 귀해요. 우리 성도님들도 이 말씀에 결심이 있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우리가 한 세 달 전쯤, 네 달 전쯤에 성경 통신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쭉 문제 풀어가는 거 이렇게 시작을 했는데 처음에 한 사십여 명이 예, 이렇게 예, 냈어요. 제출했어요. 내가 전사님 보고 체크해서 가지고 와봐라 그랬더니 사십 몇 명 쫙 있어요. 근데 지지난주에 제가 이제 세 달 지난 다음에 몇 명 했나 하고서 다시 또 갖고 와봐라 그랬더니 삼십 몇 명대로 떨어졌어요. 야, 삼 개월 만에 결심이 벌써 이렇게 약해졌어요. 아유, 걱정돼요. 이게 이 년 달려가야 되는 길인데, 아, 이 년 동안 과연 몇 명이나 끝까지 완주할지, 우리 삼십 몇 명 끝까지 가야 되는데, 여러분 결심했으면 우리가 끝까지 가야 됩니다. 에스라가 이 결심이 끝까지 가는데 어디까지 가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느헤미야 팔 장을 가보세요. 느헤미야. 자, 에스라를 지나서 느헤미야 팔 장 일 절에 보시면, 자, 에스라의 그 결심이 어디까지 갔나? 자, 팔 장 일 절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자기들의 성읍에 거주하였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모든 백성이 일제히 수문 앞 광장에 모여, 수문 앞 광장에 모여 학사 에스라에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명령하신 모세의 율법책을 가져오기를 청하매. 지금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 그랬죠. 수문 앞 광장에서 여러분 이스라엘 이 백성들이 여기 영어 성경에 보면 수문 앞이 워터게이트예요. 예. 예루살렘 성은 문이 여덟 개가 있어요. 오늘 말씀처럼 수문, 이 수문 워터게이트도 있고 또 골든게이트도 있어요. 황금문으로 된. 그리고 또 뭐 배설물 나르는 문도 있고요. 또 피시 게이트도 물고기 들어오는 문도 있고 이렇게 문들이 막 여덟 개가 있는데 오늘 여기 수문 앞 광장에 모였다. 여기서 워터게이트 하니까 우리 옛날 미국의 닉슨 대통령 생각나죠? 그분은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하야했지만 오늘 에스라는 이 워터게이트 사건으로 말씀 부흥이 일어나요. 여기 보면은 광장에서 부흥회가 열린 거예요. 수문 앞 광장에 엄청나게 모여가지고 거기서 말씀으로 심령 부흥회가 일어납니다. 자, 팔 장 쭉 가서 팔 절 말씀 보시면 하나님의 율법책을 낭독하고 그 뜻을 해석하여 백성에게 그 낭독하는 것을 다 깨닫게 하니, 구 절에 보니까 보세요. 백성이 율법의 말씀을 듣고 다 우는지라. 총독 느헤미야와 제사장 겸 학사 에스라와 백성을 가르치는 레위 사람들이 모든 백성에게 이르기를 오늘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일이니 슬퍼하지 말며 울지 말라 하고. 예, 지금 수문 앞 광장에 모여서 에스라가 하나님 말씀을 낭독하고 가르치니까 전부 회개하고 그 말씀에 막 깨달아지고 은혜 받고 막 변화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말씀 자체에 엄청난 능력이 있어가지고 뭐 그 말씀을 듣는 사람들마다 그날 막 요즘 말로 막 뒤집어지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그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고 말씀 자체에 권세가 있는 줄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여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그렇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의 말씀은 사실은 에스라라든지 어떤 유명한 목사님이라든지 누가 설교를 특별히 잘해서 물론 어떤 실력의 테크닉이 있을 수 있지만 사실은 그 말씀 자체의 능력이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이 말씀 자체가 생명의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씀을 사모하기만 하면 누가 전하든지 누가 이 말씀을 가까이 하든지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닫고 은혜 받는 줄 믿습니다. 여기 수문 앞 광장에 모인 사람들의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우리 한국교회 역사에 보면은 여러 선교사님들이 들어왔는데요. 특별히 천팔백구십 년대 초에 이 로제타라는 선교사님이 들어왔어요. 로제타 선교사님은 여자 선교사님인데 여자 의사예요. 이십 대 중반에 들어오셨는데 그 당시에 우리나라는 뭐 남존여비 이래가지고요. 예? 그, 그 당시에 이 뭐, 뭐 의료 선교사들이 들어오긴 했지만 남자들이 다 들어오니까 여성들이 치료를 못 받는 거예요. 뭐 남녀 칠세 부동석 뭐 이, 이런 시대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성들이 치료를 많이 못 받는데 이 로제타 선교사가 여자 선교사 아닙니까? 들어온 거예요. 그랬더니 웬 여성 환자들이 그렇게 많아요. 많이 오는 거예요. 그렇게 많이 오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에, 들어온 지 십 개월 동안 이천 명이 넘는 사람을 진료했어요. 예. 기록에 있어요. 교회사 기록에. 그런데 이분이 그 많은 첫 진료를 할 때 엄청난 이 조선인들이 오는 것을 보고 두려워 떨었어요.
성격이 소심하고 내성적이고 의사지만은 상당히 어찌할 줄 몰랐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다가 어디서 부딪혔냐면 우리 유명한 요한복음 십오 장 오 절 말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거하면 예, 너, 나를 예, 거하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도 열매를 맺지 못하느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부딪히면서 그렇구나, 내가 예수님 안에 있고 예수님 내 안에 있는데 그러면 열매를 맺는다고 했는데, 이 말씀 붙들고 이분이 진료하기를 시작했어요. 첫 진료를 이 말씀 붙들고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조금 은혜 받으면서 이분이 말씀의 능력을 자기가 체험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있다는 걸 알고 그 말씀을 이분이 이제 의료 선교사로 들어온 거니까, 의사보다도 선교사로 사실 들어온 거니까 진료하면서 이분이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근데 그 말씀이 전할 때마다 거기 이 선교사님 그 이제 보낸 보고서에 보면 이런 대목이 있어요. 내가 말씀을 전하게 될 때 듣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성령이 강하게 임하였고 교인들이 회개하기 시작했다. 매일 밤 남녀 교인들이 일어나 그리스도를 따르겠다는 의지를 밝혔고, 예. 또 많은 사람들이 어, 어, 어느 한 집에서는 사대가 모두 세례를 받았다. 세례가 끝난 후 불과 몇 시간 전에 생생한 성령 체험을 그 집안의 증조 할머니가 고백하고 천국으로 가셨다. 야, 이런 기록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아닙니까? 예. 이 로제타 젊은 여의사가 우리나라에 마흔 사십삼 년 동안 있었는데 아, 참 아름다워요, 그죠? 그 알지도 못하는 그 조선 땅에 와서 평생을 그렇게 살고 주의 복음을 뿌리고 가잖아요. 이분이 다른 거 없어요. 말씀 붙잡고 왔고 말씀으로 그렇게 씨를 뿌렸더니 그렇게 이 대한민국이 오늘 이만큼 열매 맺는 거 아닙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그 한 말씀 한 말씀이 우리가 믿고 받으면 그것이 우리의 심령에, 우리 가정에, 교회, 우리 자녀에게 역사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자꾸 말씀을 이렇게 듣는 게 중요해요. 이렇게 말씀의 자리에 자꾸 나오고 자꾸 읽고 듣고 쓰고 언제 어느 순간 그 말씀이 나를 사로잡을지 몰라요. 말씀이 내게 위로가 되고 말씀이 내게 능력이 되고 말씀이 기쁨이 되고 그러잖아요. 자, 오늘 두 번째, 두 번째 메시지는 기도로서, 기도로 부흥, 어, 기도로서 부흥을 하나님의 에, 기도의 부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예, 기도의 부흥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었습니다. 네, 말씀과 기도가 동전 양면처럼 같이 가는 거죠. 여러분, 이 느헤미야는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너무 성실한 기도의 사람이었어요. 자, 에스라가 말씀을 지도해서 말씀으로 부흥을 일으켰다면 느헤미야는 기도로 본인이 뜨거워졌고 기도로 부흥을 일으킨 사람이에요. 자, 우리 느헤미야 일 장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일 장에 보면 느헤미야가 아, 이제 궁궐에서 요직으로 있었을 때, 요직으로 있었을 때 고향에 갔던 이 형제에게 자기 고향 유대 땅이 어려움 당했다는 이야기를 듣고 어떻게 하나? 자, 느헤미야 일 장 삼 절 말씀. 그들이 내게 이르되 사로잡힘을 면하고 남아있는 자들이 그 지방 거기에서 큰 환난을 당하고 능욕을 받으며 예루살렘 성은 허물어지고 성문은 불탔다 하는지라. 네, 느헤미야가 이 소식을 듣습니다. 사 절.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 슬퍼하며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느헤미야에게 배울 것은 뭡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어떻게 일하고 어떻게 행동하는 것을 배웁니다. 그는 그 얘기를 듣자마자 기도했어요. 여러분, 우리 무슨 일이 생기면 먼저 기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슨 일이 생기면 여러분 기도를 가장 먼저 하세요. 네, 개인적으로 어떤 일을 준비하던, 교회를 어떤 일을 하던, 여러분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가 종종 교회에서 보면 일을 잘하는 분 계시고 일을 좋아하는 분 계세요. 봉사와 섬김에 앞장서시는 분 계세요. 그런데 그런 일은 좋은 일이지만 기도 없이 너무 일만 하고 일을 좋아하고 일에 앞장서면 나중에 시험 들기 쉬워요. 꼭 그런 분들 중에 시험 보는, 시험 드는 분들이 계세요. 왜냐면 일만 좋아서 일만 달려오고 일을 만들어내다 보니까 거기서 여러분 모든 일이 순조롭지 않거든요. 성도들과 또 어, 그 일을 행하면, 하면서 크고 작은 어떤 오해와 말과 이런 것들이 있으면서 마음에 시험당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기도하면, 내가 기도하면서 일을 하면 이 기도할 때 이 영적인 채널이 하나님께 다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때그때마다 지혜를 주시고 능력을 주시고 영적인 감각을 주시고 품을 수 있는 마음도 주시고 모든 걸 감당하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말씀 있죠? 기도를 안 하고 일을 하면 그냥 내가 일을 하는 거지만 기도하고 일하면 하나님이 일하십니다. 그런 말 있잖아요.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좋은 모델이 되는 것 같아요. 기도하면서 일한다는 거, 이게 참 너무 귀해요. 느헤미야는 와서 이제 미션이 뭐였냐면 성벽을 재건하는 일이었어요. 성벽을 재건하는데 이미 그, 어, 이 포로에서 돌아오기 전에 거기서 막 살고 있었던 사람들이 방해를 많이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과 관계가 너무 어려웠어요. 그래서 그것도 역시 기도로 극복을 해냅니다. 한번 보겠습니다. 느헤미야 사 장.
사 장에 보면은 이제 사 장 일 절부터 막 방해하는 내용이 나오고 구 절 보겠습니다. 사 장 구 절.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며 그들로 말미암아 파수꾼을 두어 주야로 방비하는데, 하도 성벽을 세우면 무너뜨리고 세우면 무너뜨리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는 거예요. 기도하고서 파수꾼을 세우자는 겁니다. 이렇게 하니까 결과가 어떻게 고백을 했어요? 사 장 이십 절. 사 장 이십 절 말씀. 너희는 어디서든지 나팔 소리를 듣거든 그리로 모여서 우리에게로 나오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리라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예요. 기도 안 하면 내가 그냥 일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왕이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느헤미야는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인 그런 감각으로 용의주도하게 성벽을 재건해가지고 오늘 오십이 일밖에 걸리지 않는 시간에 성벽을 든든하게 재건합니다. 제가 이렇게 어, 목회를 하면서 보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 특히 현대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약점이 있다면 뭐냐? 기도하는 거에 조금 게을러요. 네. 제가 우리 여기 어른들도 계시지만은 제가 이십 대, 삼십 대 때는 기도하는 성도들 참 많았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부터 교회 나갔는데 정말 그때 성도님들 기도 많이 했어요. 네. 새벽 기도도 많이 나오고 금요일 철야 기도 있잖아요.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수요일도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주일에 거의 막 반절반절 나와요. 막 그리고 막 기도원마다 다 개골개골 개골 막 산기도하면 막 기도 소리가 얼마나 많이 나는지 몰라요. 정말 우리나라 기도 많이 했고 그 기도한 것 때문에 지금 우리가 그나마 그거 따먹고 사는 것 같아요. 예. 여러분, 어른들이 기도해서 우리가 이만큼 왔는데 지금 우리 기도 안 하면 우리 자녀 세대가 저는 걱정돼요. 우리가 기도해야 우리 자녀 세대가 또 그 힘 가지고 버틸 텐데 참 우리 성도님들이 다 좋은데 정말 기도가 좀 약한 것 같아요. 기도에 좀 게으른 것 같아요. 기도만 좀 열심히 하면 좋겠는데 여러분, 내 힘 갖고 안 돼요. 여러분, 우리 지혜 갖고 안 돼요. 그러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 주시고 더 큰 역사를 체험해 주시는 거거든요. 오늘 밤 나오신 성도님들 기도에 힘쓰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마치면서 제가 오늘 이, 이 한 가지 제가 깨달은 것이 있는데 쭉 느헤미야 오늘 말씀 준비하면서 묵상하다가 어 예전에 그 딱 발견하지 못한 거, 뭐 늘 읽는 거지만 우리 삼 장 일 절 한번 가보세요. 느헤미야 삼 장 일 절.
느헤미야 삼 장 일 절에 보면 이제 성벽을 재건을 시작하는 거예요. 성벽 재건 시작하는데 그때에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함께 일어나 양문을 건축하여 성별하고 문짝을 달고 또 성벽을 건축하여 함메아 망대에서부터 하나넬 망대까지 성별하였고 이러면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쭉 해서 그 다음은 그 다음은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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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나오죠. 근데 그 삼 장 일 절 거기 보면 어떤 단어가 눈에 띄었냐면 그때의 대제사장 엘리아십이 그의 형제 대제사장과 함께, 이 함께라는 말, 이 함께라는 말이 말씀 내가 쫙 정리하면서 눈에 확 들어왔어요. 그러면서 이 삼 장에는 성벽을 재건하는데 이 프로젝트에 참여한 사람들 쉬어보니까 칠십오 명이 지금 쭉 명단이 여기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느헤미야의 리더십을 볼 수 있어요. 혼자 일하는 게 아니에요. 네, 네, 함께, 네, 함께 일을 하는 거였어요. 네. 뭐 교회도 사회도 어디든지 다 마찬가지죠. 특별히 교회 일은 혼자 할 수 없잖아요. 여러분, 저 혼자 할 수 없잖아요. 우리 성도님들께서 은사대로 재능대로 각 부서마다 기관마다 또 여러분 맡은 자리에서 함께 하는 거잖아요. 여러분 함께 가야 됩니다. 우리 목동교회 성도님들 함께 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뭐, 어, 다음 주 토요일 우리 김장 담그기로 했죠. 예, 김장을 담근다든지 또 어떤 교회, 어, 행사를 준비하는 일들이 이제 또 종종 앞으로 있어질 텐데요. 그런 일 있을 때마다 함께, 나만 쏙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같이 해야 되는데 함께 할 때 주의할 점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기다려주는 거예요. 예. 왜냐면 이 교회 일이라는 거는 누가 주도적으로 일하는 사람도 있지만 따라오는 사람도 있어요. 숙달돼서 잘하는 사람도 있지만 좀 미숙하고 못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함께 하려면 그거를 기다려주고 품어주고 안아주고 참아줘야 돼요. 때로는 설득하기도 하고 때로는 인내하기도 하고 참아주기도 하고, 그래야 이게 공동체가 쭉 이렇게 가는 거지. 좀 하다가 하, 하지 마! 아이, 집사님 다음 주에 오지 마요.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네. 함께 같이. 그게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저는 가정도 마찬가지예요. 네. 여러분 우리 자녀들 키우다 보면은 진짜 부모로서 부모로서 자녀 대할 때 중요한 게 뭘까? 중요한 게 뭘까? 여러분, 저는 자녀를 양육하면서 중요한 게 인내라고 생각해요. 인내.
여러분, 자녀 양육하다 보면 참 속상할 때 있어요. 먼저 자녀보다 많은 세월을 살아봤잖아요. 그래서 아, 이렇게 했으면 좋겠는데 왜 엄마 마음을 모를까? 그러나 여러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기다리고 때로는 막 자녀 때문에 속상하고 억울하기도 해요. 그래도 기다리세요. 기다리고 참아주고 기도하고, 그 삼기, 삼기 있죠, 삼기. 기도하고 기다리고 기대하고. 그러다 보면은 주님이 도우십니다. 네. 교회도 마찬가지고 세상도 마찬가지예요. 그 천팔백사십구 년에 그 미국의 그 뉴잉글랜드에서 아주 신실하고 정직하고 믿음 좋은 공무원이 있었는데 너무 고지식하니까 해고가 됐어요. 네. 이제 뭐 오래전 얘기죠. 그러니까 이 아내가 지혜로운 거죠. 여보, 당신은 신앙도 있고 성실하니까 다른 것도 아니고 고지식해서 쫓겨났는데 당신 그 성격 살려서 예, 믿음으로 성실하게 정직하게 잘 살면 분명히 또 좋은 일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남편을 설득합니다. 혼자서 안 되니까 이 남편이 친하게 지냈던 친구를 불러서 설득을 해요. 뭐라고 설득하냐면 글을 써보라는, 글을. 당신 그 실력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글을 한번 써보라고. 그래서 이 친구랑 아내가 설득해가지고 글을 썼는데 그 소설이 당선이 됐어요. 예. 그 남편이 쓴 책이 뭐냐면은 나다나엘 호손의 주홍 글씨. 그 책을 그렇게 해서 쓴 거예요. 그리고 이 남편을 독려하고 격려했던 친구가 누구냐면 롱펠로우라는 시인입니다. 잘 아시죠? 전 롱펠로우라는 이 시인의 시 중에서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이 시를 좋아해요. 아름다운 사람을 만나고 싶다. 항상 마음이 푸른 사람 만나고 싶다. 마음이 따뜻한 사람 만나고 싶다. 별 같은 사람 만나고 싶다. 그런 거 쭉 나오잖아요. 여러분, 좋은 사람 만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자녀들이 성장하면서 좋은 사람 만나기 바라고, 여러분들도 살아가는 동안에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래요. 좋은 사람 만나면 사람이 나는 부족해도 변화되고요. 좋은 사람만 만나면 인생이 완전히 바뀌어요. 네. 그런 경우 우리가 주변에서 많이 보잖아요. 또한 동시에 내가 그 사람에게 좋은 사람 되시기 바랍니다. 좋은 엄마 되시고, 좋은 부모 되시고, 좋은 친구, 좋은 동료, 좋은 성도, 그렇게 그래서 그런 삶을 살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좋으신 하나님이 나를 붙들고 계신 줄로 믿고 좋으신 하나님과 말씀과 기도로 이 세상을 넉넉히 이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